안녕하세요. 차트가 뉴스를 부른다의 주식골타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어, 그래도 사백일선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여기서부터는 지금 뭐 위로인지 밑으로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 내일 캔들이 떠봐야 어떻게 사백일선을 지켜주는지 이탈을 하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전체적인 추세는 뭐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과 단기적인 하락을 어, 나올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보유 종목을 한번 보겠는데, 보유 종목은 어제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 시장이 밀리면서 조금 또 같이 밀리는 경향이 나왔습니다. 자, 위드텍 같은 경우는 어, 박스의 돌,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눌러주는 라인에서 제가 잡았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조정을 보여주고 뭐 이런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팜스코, 팜스코도 마찬가지로 어, 이백일선을 돌파하는 흐름에서 눌러주는 라인에서 잡았는데 오늘 사 퍼센트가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이백일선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백일선을 조금 지켜주다가 어, 이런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드텍이랑 팜스코는 조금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네요. 자, 그리고 동일 고무벨트, 어, 제가 이 종목은 좀 손절을 고려해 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어제 어, 마침 오 퍼센트가 나오면서 작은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일 점 오 퍼센트가 밀렸지만 이 박스권 상단을 지지를 잘 해준다면 어, 칠천육백 원까지 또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오디텍. 아, 오디텍은 보유 종목이 굉장히, 어, 보유 기간이 굉장히 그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추세의 흐름을 타고 가고 있는데 이 추세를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은, 어, 계속 지루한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어, 반드시 이 추세의 상단을 돌파를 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내야지만이, 어, 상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어떠한 나쁜 점은 없지만 횡보가 길어지는 점, 어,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고, 어, 슈팅이 나와준다면 앞에 매집봉도 많고 특별하게 매물이 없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 충분히 시원하게 슈팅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어, 조금 더 홀딩을 해서 기다려 볼 수밖에 없네요. 좀. 자, 그리고 자, 오늘 수익이 난 종목이 하나 있는데 엔피케이라고. 자, 이 종목은 제가 추천 종목이, 아, 추천 종목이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했던 종목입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한 사 개월 전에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거를 생각을 했지만 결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동안 조금 물려있는 흐름이 나왔고요. 중간에 본전을 두 번 줬지만 저는 어, 오늘처럼 한번 그 시세다운 시세가 한번 나올 줄 알고 이 본전을 줘도 파-, 팔지 않고 오늘의 이런 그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늘 이십 퍼센트의 슈팅이 나왔고요. 어, 그래서 제 단가는 뭐 천구백, 뭐 오십 원, 육십 원 정도가 돼가지고, 어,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습니다. 자, 사 개월 동안에 좀 기다림이 좀 있었지만 여기서 바로 갔더라면은 좋았을 텐데, 그리고 여기서 바로 가는 거를 생각을 못했더라면, 어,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더 많은 수익과 또 조금 더 빠른 기간 동안의 수익을 또 볼 수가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울, 아쉬운 점이 또 있네요. 어, 분할 매수의 중요성을 또 여기서 한번 배울 수가 있겠죠. 자, 분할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습관이 잘 안 되어 있는데, 어, 손해를 조금 덜 보고, 어, 회전을 빨리 시키고 싶다면, 어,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도 생각을 해보면서 이 종목의 발굴을 하, 종목들을 발굴을 하면서 매수를 할 때 분할 매수를 뭐 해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내려오는 기-, 추세를 여기서 바꿔서, 어, 횡보하는 그림의 그 추세의 박스권을 돌파를 했고, 지금도 여전히 며칠의 조정이 끝난 뒤에는 N자 파동을 볼 수가 있다. 뭐 요렇게 또 한번 공부를 할 수 있는 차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말에 발굴을 했던 종목들이 오늘, 오늘 화요일인데 뭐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기산텔레콤이, 어, 월요일날 이렇게 칠 퍼센트가 올랐고, 동원수산도, 어, 여기서 발굴을 했으니까 뭐 오늘 뭐 큰 움직임은 없는데 짧게 짧게 움직임이 있었네요. 자, 그리고 한컴라이프케어 지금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별다른 움직임이, 큰 움직임이 없었고요. 어, 어제 육 퍼센트 정도 움직였네요. 사조동아원, 어, 자, 어제까지만 해도 사백의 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밀리는 모습. 그래도 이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빠진다면은 조금 뭐 기간이 길어질 수가 있고, 또 바로 회복을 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그림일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금요일까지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대원전선도 뭐 이백일선을 안착하는 모습, 우원개발도 이백일선의 돌파를 도전하는 모습, 자, 위즈코프도, 어, 계단식 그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가 있고, 뭐 진양화학, 어, N자 파동을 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차트죠. 그리고 엔에프씨 이 종목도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뭐 큰 움직임들이 없었고요. 어, 수목금 삼 일 동안 더 뭐 홀딩을 해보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어, 지켜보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주말에 발굴한 종목들은 별일이 없었고, 그리고 제가 백만원 계좌에서도 뭐 큰 움직임이 없었고, 제가 매, 개인적으로 매수했던 엔피케이가 십 퍼센트 상승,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뭐 궁금한 점 댓글에 남겨주시고, 어, 열두 시가 다 돼가네요. 네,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